도이드, 펀푸클 펀치클인데 펀치클... 혹 시키지 마세요. 아직 농농저 친구가 콜러고 우리 빨리 좀 왔는데, 여기서 홀드, 여기서 홀드... 힘 찍어놨다. 어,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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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러 혹시 신발 홀드, 홀드, 홀드. 홀드, 홀드, 홀드. 콜러 신발 헌터 신발크요나비나드 아, 네, 이거 춘드님 페이크 출발 ]홀, 홀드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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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우리 디펜스 먼저 받아야 되겠는데 아직 홀도 아직 홀 지금 딜러들 지금 딜러들 웨스트로 러켄 딜러들 웨스트로 러켄 지금 노스웨스 깊게 할게 노스웨스트 깊게 노스에스스에스두 노르스에스� w e r t 스 n 지금 노스에스뒤 지금 사우스 쭉빼 사우스 쭉빼 사우스 쭉 빼님들 사우스 쭉빼딜러일러들 빨리 빼줘야 되는들 사우스 쭉 빼줘쭉 빼줘 사우스 쭉 빼줘사우스 쭉 빼줘 홀 돌, 돌, 돌. 앞에 디펜스, 앞에 디펜스, 앞에 디펜스 해야 고 앞에 디펜스 해야 고 앞에 디펜스 해야 되고, 1위, 2위, 3위, 4스 5위, 6위, 7위, 8스 9위, 10위, 11위, 12위, 1 3노 14위, 15위, 16위, 1 7스덮8위1덮위1 8덮 19위, 18위, 1 9들1스위 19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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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9스 19위, 드 이스로 9위 19위, 19위, 이스로 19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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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스위 19위, 19위, 1이스1 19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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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스위 19위, 19위, 1스위 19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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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얘네 사우스 이트 볼 준비하는 것 같은데 너무 스페드하지 마 우리 서로 지켜줘야 되는데 서로 지켜줘야 돼. 근데 워킹한다 지금 앞에 디피 사비 디피 사비 디비스비 계속 빠라 루시 빠라 루시 빠라 루시 빠라 루시 빠라 루시 빠라 나이스 나이스 계속 덮어 계속 덮어인데 널서로 덮어 널서로 덮어 이렇게 더많루 널서로 덮어 널서로 덮어 널서로 덮어 널서로 덮어 널서로 덮어 널서로 덮어 못 나간 사우스 웨스트 볼 준비. 지금 사우스 웨스트로 워킹 사우스 웨스트 우스 웨스트 우스 웨스트 지금 사우스 웨스트 사우스 웨스트 즈데어디어디 사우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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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픈텐디드나 찾아줘 오픈텐디드나 찾아줘 사우스로 빼봐 사우스로 빼봐 니네들 사우스로 살짝 선거 선거 살짝 선거 살짝 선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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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스 웨스트 엉덩이 하고 너무 퍼지지 마 니네들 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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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콜다 아직 콜 아직 콜다 아직 콜이다 볼 준비한다 얘네 얘네 웨이 머킹한다 니네들 싸우로 좀만 더 뺄게 좀만 더 뺄게 좀 본다. 이스 본다. 이스 끝자 본다. 이스 끝자 레지바레드 사모님. 나수스 나이스 9수 좋수있어 9수 좋어수있어수 깊게, 9수 깊게. 9수 수2 1수. 나는데 그거 끝나는데, 그 끝나는데, 그거 끝나는데, 그는 그거 끝나는데, 그거 끝나는데, 그거 끝나는데, 그거 끝나는데, 그거 끝나는데, 그거 끝나는데, 그거 끝나는 그거 끝나는데, 그나데그나는데 그거 끝나는데, 그는데 그거 끝나는데, 그좀는 그거 데그는데는데그는데 그거 끝나는데, 그는데그는는는는 너무 퍼지지 말고 너무 붙이지도 말고. 홀더홀더딩. 지금 거리 거리 유지 잘해지금 웨스트 온다 웨스트 온다 웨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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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웨스트 노스 웨스트, 웨스트, 웨스트. 오케이 노스 이스트 워킹. 로퍼 형님 조심. 오케이 나이스. 노시트 워킹 노시트 워킹 노시트 워킹. 지금 딜러도 이스트 워킹. 지금 이스트 워킹 이스트 벽쪽으로 이스트 벽쪽으로, 벽쪽으로. 3 이스트 투 이스트 원 지금 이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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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트. 이스트. 벽쪽 민 벽쪽 민 벽쪽 민 벽쪽 민 벽쪽 이스 우리 고대로 e 스로 바뀌는데 고대로 다이 스로 다 스로 땡겨 는데다 e 스로 는데 e 스로 바는데 e 스로 는데 e 스로 바뀌었는데, e 스로 바뀌었는데, e 스로 었 e 스로 바뀌었는데, e 로바었 e 스로 바뀌 a 는데 e r 로 바뀌었는데, e 스로 바뀌었는데, 스로 e 로 바뀌었는데, e 스로 바뀌었스트로바뀌 e 스트 스로 바뀌스트 스로 바뀌스트 스로 바뀌스트 스로 바뀌스트 스로 바뀌스트 스로 데 e 로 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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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 스로 스트로 덮어, 었 스로 스로 바뀌었 e 스로 스로 바데스스로 e 스스스는 It's okay, it's 스 k a y 깊게, 노 l 스 s 스 r s kick t 스 e losers kick t 스 e l o s 스 r s k i c 스 the spin to l o s e 스 s three, l o s e r 계 two, losers one, losers t 계 losers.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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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e Nice. n 스 c 이 근데 이 캐슬 들어간다. 캐슬 들어간다. 아니, 들어간다. 캐슬 들어간 캐슬 들어도 막을 수가 없어. 진작에 들어갔어 들고... 근데 이거 못 들어간 거 얘네 죽이자. 그다음에 옆에 문이 씨. 이거 못 들어간 거못 들어간 거. 아니 얘네 아니, 뭐, 못 고대어. 아거 거대하고 파이트 끝나고 다있어 와, 망치 들고 이거 한번팀 볼게, 팀 볼게, 벌게, 팀 볼게. 이건 좀 많이 잡는다. 아니, 씨발, 캐시를 개웃기네. <laughs> 와, 몸 보석 가요, 나 망치 들고. 망치 깰게요, 일단. 멀씨 나도 망치 있구나. 이 새끼야, 팔찌 망치다, 이 새끼야.